나만의 말하는 습관을 관찰해서 조금씩 다듬어가는 훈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한분티비입니다. 이십구 강 스피치는 미완성 작품이다. 시니어 화술. 여러분, 이십팔 강은 오십 세가 되면 왜라는 질문을 자주 던져라 라고 강의를 했는데 기억과 실천은 잘하고 계시죠? 시니어가 되면 이제는 새롭게 말하는 습관을 바꿔야 할 시기입니다. 그래야 노후가 멋지고 만나는 사람들을 대할 때마다 품격 있는 인생으로 대접을 받을 것입니다. 스피치는 미완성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첫째, 인간은 평생 리모델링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다. 삶은 한마디로 재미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요지경속이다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서로 어울려서 살아갑니다. 우주 만물을 완성품으로 만들었다면 세상은 재미가 없고 싫증이 날 것입니다. 사람들은 리모델링을 통해서 새롭게 바꾸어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리모델링을 한다는 것은 새로운 것을 바꾸어 가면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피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의 말하는 습관을 관찰해서 조금씩 다듬어가는 훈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으면 말하는 습관을 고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자신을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말하는 습관은 평생 리모델링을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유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제일 큰 무기가 바로 스피치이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가끔씩 보면 왜 이리 말을 험하게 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자식들한테 고운 말을 사용하라고 하면서 진작 본인은 어른이라는 이유로 말을 너무나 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술을 과음하는 날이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것을 우리가 주변에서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런 치태는 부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강의를 들으면서 자신에 대한 모든 것을 리모델링을 하세요. 언어, 외모, 습관 등 하나씩 고쳐 나가야지 앞으로 육십 평생을 잘 살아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리모델링을 할 필요 없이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아왔는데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그냥 살아가시면 됩니다. 그래 맞아, 좀 더 나를 업그레이드 하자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자신을 뒤돌아보고 하나씩 고쳐 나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말하는 습관을 한번 뒤돌아보자.
평생 스피치 리모델링을 하면서 살아가자. 행동으로 옮기는 순간 당신의 말의 품격이 달라집니다. 둘째, 특히 시니어는 사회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언어의 문제는 더 신경을 써서 할 부분입니다. 자라나는 세대들은 시니어를 본받기 때문이죠. 특히 말하는 습관, 오십에서 육십 년 동안의 습관이 몸에 익혀져 있기 때문에 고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나 남은 인생을 편하게 대우를 받고 살아가기 위해서 누구나 각자의 삶의 변화가 반드시 일어나야 합니다. 더구나 말하는 습관은 한 번의 변화가 안 일어납니다. 한순간에 변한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꾸준하게 말하는 훈련을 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변하는 것이죠. 저희 부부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부부의 지난 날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말하는 습관에서 왔습니다. 의견 충돌이 일어나면 가끔씩 툭툭 던지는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는 개구리에게 돌을 던지듯이 말입니다. 생각 없이 지나가다가 돌에 맞은 개구리는 죽을 수도 있고 상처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다가 보니 걸러지는 말이 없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입에서 나오는 대로 툭툭 던지는 것이죠. 이 상처는 누가 받겠어요? 한 집안에 같이 사는 부부, 가족입니다. 그래서 원수는 집안에 있다는 말이 맞습니다. 상처를 받는 것도 가정이고 상처를 보듬어 주는 것도 가정입니다. 가정에서는 생각이라는 단어가 없어집니다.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상대방에게 퍼붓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 상처를 받는 것은 상대방입니다. 진작 본인은 그렇게 말을 하고 나서 물어보면 무슨 말을 했는지 생각이 안 난다고 시치미를 뚝 띱니다. 이렇게 생각 없이 말을 내뱉었으니 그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부부간의 대화는 입만 열었다 한 서로에게 상처만 남기는 것이죠. 때로는 그 상처로 인해서 며칠씩 입을 닫고 살아갈 때가 부지기수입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으면 제일 먼저 바꿔야 하는 것이 말하는 습관입니다. 말하는 습관이 바뀌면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더불어서 살아갑니다. 속담에 말 한마디가 대포알 만개도 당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뜻은 말 잘하는 것이 큰 위력을 가질 수 있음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입니다. 살아가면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말입니다. 아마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 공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이 사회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과 대화를 잘하기 위해서 대화 기법을 늘 연구를 해서 학습이 제대로 된 시니어가 되자. 이제 스피치는 미완성 작품이다. 완벽하게 스피치를 잘하려고 마음먹는 순간, 그 순간서부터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온전히 전달하지를 못합니다. 있는 그대로 본인의 진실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말을 하다 실수를 했으면 반성을 하고 노력을 해서 다음 기회가 주어지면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꾸준히 연습을 하다가 보면 나도 모르게 변화된 모습을 다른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듣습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은 늘 공사 중이며 현재 진행 중입니다. 스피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것은 자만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말을 잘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평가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스피치를 배웠다고 말 공부를 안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스피치는 한 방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는 날까지 꾸준하게 노력을 해야 합니다. 시인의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라는 시어처럼 내가 한 말과 행동이 하늘을 바라볼 때 떳떳해야 합니다. 스피치도 현재 미완성 작품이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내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 내 말에 믿음이 있는 사람, 내 말에 가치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스피치는 미완성 작품으로 평생 리모델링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저 역시 스피치에 관심이 많으면서 상대방에게 말에 대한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이 되려고 꾸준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뜻대로 안 되는 것이 말입니다. 말이라는 것은 감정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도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 시니어 분들은 이 사회의 모든 면에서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인간은 평생 리모델링을 하면서 살아가는 존재이며 시니어 스피치로 하루하루 성장해야 합니다. 인생은 이 퍼센트가 늘 부족합니다. 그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이 교육입니다. 교육이라는 것은 다양한 것이 있지만 여기서는 스피치 교육을 통하여 학습이 제대로 이루어졌을 때 건강한 사람으로 성장을 합니다. 스피치 교육은 인터넷을 통해서 공짜로 얼마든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말은 해야 맛있고 고기는 씹어야 맛있다라는 말이 있듯이 마땅히 할 말을 해야 맛이 납니다. 스피치는 미완성 작품이다. 여러분, 다음 강의는 자신의 가치를 스피치로 인정받자 시니어 화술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